안녕하세요, CP예요. 오늘은 앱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인기 차트 무료 1위에 있는 칼라라는 카메라 앱인데요. 네, 지금 유료에는 구닥캠이 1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무료에는 이것과 비슷한 칼라라는 필름 카메라 앱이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카메라 앱을 실행하면 처음엔 이렇게 카메라를 촬영할 수 있는 게 나와요. 이렇게 사진을 찍을게요. 사진을 찍으면 오른쪽 위에 뭐가 깜빡거리거든요. 오른쪽 위에 깜빡거리는 걸 누르면 이렇게 필름 효과가, 오래된 필름 효과가 적용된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면 이렇게 등호 표시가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 여기서 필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필터는 처음에 A1 아날로그만 있는데요. 이 A1 아날로그 필터를 눌러보시면 여기 위에 사진이 필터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이는데요. 이 A1 아날로그 이름 옆에 보면 랜덤 필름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 보이는 효과 여러 개 중에 랜덤으로 하나가 적용되는 겁니다. 어느 게 적용될지는 정할 수 없고 고를 수도 없죠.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다 보면 Y1이라는 흑백 필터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뭔가 랜덤한 효과가 적용되는 겁니다. 얘는 무료라서 밑에 다운로드 완료라고 돼서 제가 이미 다운받은 건데요. 다운받지 않은 무료 필름은 밑에 프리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A2 같은 경우는 유료 필름이에요. 그래서 밑에 보면 1.09달러가 되어 있죠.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이걸 눌러주면 됩니다. 아래로 해서 저는 또 P1도 받았고요. 네, B1은 유료라서 못 받았고 S1도 유료예요. 그리고 W1이 무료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고 내가 원하는 오래된 필름 효과가 랜덤으로 적용되는 거죠. 그리고 이 카메라에 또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게 카메라를 바로 촬영할 때 보면 여기 카메라 촬영 버튼 아래 옆에 주위에 빨간색 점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을 이렇게 잡고 돌리면 초점이 뒤로 맞았다가 앞으로 맞았다가 이래요. 지금 보시면 초점이 지금 노트북에 있다가 앞으로 오면서 이게 소니라는 요거에 맞아지죠. 촬영을 하면 네, 이렇게 필름 효과가 적용된다고 나오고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 이거를 누르면 효과가 적용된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주로 카메라 앱을 많이 안 찍어봐서 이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 초점 맞추는 거는 다른 카메라 앱에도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저는 이제 앨범에서 사진을 많이 가져올 것 같아요. 이 앱을 쓰다 보면. 그래서 앨범에서 찍은 사진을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데요. 석양을 찍은 사진을 한번 가져와 볼까요?
그러면 이게 뭔가 오래된 필름 효과가 지금 적용됐죠? 그리고 오른쪽 아래 지금 날짜가 있어요. 근데 지금 27일인데 여기 보면 8월 21일이라고 나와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사진을 찍은 날짜가 8월 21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적용됐고 좀 빛바랜 효과가 났네요. 석양사진과 함께. 그러면 이번에는 흑백으로 해볼게요. 흑백으로 고르고 같은 사진을 골라보겠습니다. 같은 석양사진을 흑백 필름을 적용하면 이렇게 나와요. 네. 그래서 뭐 필름 효과를 내고 싶다 이럴 때 이 카메라 앱을 쓰면 재밌을 것 같아요. 구닥캠도 요즘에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써보고 싶었는데 유료기도 하고 제가 평소에 사진을 못 찍으니까 구매하기 좀 부담됐는데, 그런 분들은 칼라 앱을 사서 한번 써보시고 이런 아날로그 효과를 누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칼라라는 camera app 리뷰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앱으로 리뷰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